네, 안녕하세요. 네, 모바일 쇼호스트 신지입니다. 오늘 저희가 청정스카이 KF94 마스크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생태계 파괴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방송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안녕하세요. 모바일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최윤희라고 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혹시 막 오프닝이나 뭐 생각해 오신 거 있어요?
오프닝이요? 오프닝은
전 사실 오프닝을 막 이렇게 막 엄청 하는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아, 네.
근데 하면 전 할 수 있어요.
아, 처음에는 바로 들어갔다가 나중에 한 번 더 언급할 때는 이제 다시 포인트 집어주면서 그렇게 해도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는 그냥 바로 갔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 부분하고 저는 여기 이 소재, 저는 이거 소재가 좀 부드러웠던 게 마음에 들었던 게, 그러니까 왜 우리 안경 쓰는 것도 계속 내 귀에 걸쳐 있고 코도 걸쳐 있는데 사실은 시력만 나쁘니까 이 렌즈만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되게 작고 이 살짝 얹혀져 있는 게 이게 불편해버리면 정말 불편해서 못 쓰게 되는데 마스크도 거의 몸에 딱 붙어서 이렇게 쓰게 되는 거니까 조그마한 이 거슬림이 상당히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소재가 나갔다가 막 이러잖아요.
되게 부드러워. 아, 맞아요. 에. 맞아, 맞아. 이게 칼같이 각이 안 잡혀 있어.
근데 이거는 딱 이렇게 모양을 딱 지켜줘서 이렇게 되니까 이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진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뜨는 거 없이 그대로 촥 잡아주니까.
미세먼지 차단까지 같이 되는 거니까 요즘에 좀 날씨 더워지면서 미세먼지가 엄청 많이 올라가
맞아, 맞아, 맞아. 열정 추가로 받아가시기를 네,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꼭 그러셨으면 좋겠네요.
당당하게 적혀져 있어요.
여기 Made in Korea라고 적혀져 있는 구사 마스크 많이 쓰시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냥 이렇게 마스크를 쓴 얼굴로 저희 더 많이 대면하잖아요.
<laughs> 맞아. 사실은 아직도 어떤 분의 실제 얼굴을 못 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못 봐. 요즘에 그렇게 눈미인들이 많고 <laughs> 눈미남들이 많대.
<laughs>
거기에 속는 사람들도 많대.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꼭 내 얼굴형 같이 느껴지죠.
저도 한번 써볼게요.
네.
써보면은 보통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자기 코에 맞춰서 한번 눌러주죠?
자, 네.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아래쪽에 지인님하고 같이 콧등이 전혀 없어요.
들뜸 하나도 없어요.
들뜸이 하나 없이 촥 감기기 때문에 진짜 심리적으로도 너무 안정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얄쌍하게 딱 이렇게 얼굴형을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진짜 이제는 마스크 쓴 얼굴이 내 얼굴형 같다니까요.
맞아, 맞아. 아, 맞아. 약간 이 시대가 만들어준 미인상? <laughs> 약간 네, 여기 건 진짜 착용감 대박이에요 하시는데 와, 진짜 대박이에요.
착용감 대박이죠.
이게 맞아, 맞아.
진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윤희님이 한번 봐주세요. 제가 쓸 때 어떻죠?
맞아요. 너무 일단은 진짜 쉐입이 너무 예뻐. 여기 콧등 없는 이 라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래쪽 턱 라인도 너무 예쁘게 쉐입이 잡혔어.
너무 예쁘죠? 저는요, 이게 제 얼굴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사실 저도 한 번씩 그런 생각을 속으로 합니다. <laughs>
너무 이렇게 콧대 없지, 여기 너무 유연해서 안 아프지, 쉐입 되게 잘 예쁘게 잡아주지.
맞아.
개별 포장의 디자인도 너무 예쁘다고. 저희 요거 좀 특이하긴 해.
그래서 너무 귀엽게 나왔죠.
저희가 이것도 사실 케이스 보고 조금 놀라긴 했어요. 그죠?
맞아, 맞아. 보통 일반적인 마스크 같은 경우는 그냥 마스크 딱 이렇게 있는데 진짜
커피 한 세네 잔 가격에 마스크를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네, 많은 사랑받고 불러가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청정스카이 KF94 마스크 했었는데 오늘 유니 쇼호스트랑 같이 했어요.
네.
상큼발랄 유니 쇼호스트랑 <laughs> 오늘 같이 했는데
<laughs> 네, 오늘 판매한 제품 청정스카이 KF94 마스크.
진짜 오늘 좋은 가격과 혜택으로 모든 분들이 진짜 너무 좋은 혜택 너무 행복하게 받아가셨으면 좋겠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그럼요. 네.
행복하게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진짜 오늘 가져간 분들 정말 너무 혜자다.
맞아요. 혜자다. 행복, 건강 다 챙겼어.
진짜.
다 챙겼어요.
네네네. 네, 오늘 청정스카이와 함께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